혹시 파란 방으로 와주세요.
다 파란 방이에요.
오실 수 있으면.
다 파란 방이에요.
어, 맞다. 이거 bind 걸렸음, bind 걸렸음. 왼쪽에 있음.
오케이.
넘어가도 될 듯?
오케이, 넘어갔어요. Bind 여기 제가
보라,
오케이.
걸게요.
여기.
네.
걸었어요.
확인.
음,
되겠다?
슈,
다 깠어요.
는 스프레드.
두 분 해도 나가신 것 같은데.
너무 나 안 나가.
나 나갔나?
55초였나? 50초였나? 기억이 안 나네.
해도 나 있는데?
안정방. 오, 뭐야, 왜 떨어져. 비 온다. 비 온다. 여기 켜졌음, 켜졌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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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껐어, 껐어, 껐어. 오케이, 오케이.
2917 130 빼면은 2747. 보라색 2747.
확인. 넘어.
이게 넘어가지나가. 아, 이거 침묵기 쓰고, 그냥 쓰고.
나 리레 여기서 켰어요.
음, 제발, 제발. 아, 미친, 이거 이걸 지키네.
아이고.
저 보라색 방이에요?
저도.
나만 파랑색.
오셨네.
예.
어쩌지? 보라색 올래?
상관없지 않아?
그래.
음흠. 감정.
아싸, 썬볼.
오셈 오셈 오셈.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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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오케이.
아, 늦었다 이거. 일단 쉘 넣고.
늦음? 안 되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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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못 가나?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되겠다.
예. 켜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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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놨어.
켜졌어요.
여기도 켜뒀어요.
네.
이게 뽑히면 좋겠는데. 젠장.
Bind 걸어주세요. 아, 좀 이따가.
이거 끝나고, 끝나고.
아기.
지금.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저 파란 그대로.
나도.
음흠.
어, 없다.
넘어갈게요.
거기.
그거 까고 넘어와줘요.
땡. 됐겠지?
안경.
어딨노?
아, 이거 50초였지?
응.
안 보이는데?
나 왜 기억이 가물가물했냐?
몰라?
내가 안 보여.
안경.
됐다.
깠다?
쉘 넣었음. 소환수.
오케이. 어?
선수.
응.
아, 깜짝아.
쳐주세요.
아, 오케이.
먹어.
됐어.
먹었어.
거기.
그만.
오케이.
아, 해뒀다 했구나.
그만.
뭐지? 언제 까였지?
해도가 까였다고?
버프 정비.
응.
버프 정비.
오케이.
해도자 5초. 해도자 안 풀렸어요.
오케이.
해도가 없어요.
넘어갑시다.
땡. 저 bind 없어요.
저 bind 1분 이상.
넘어가도 돼.
어?
저 있음. 저 있음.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자마자 쓸게요. Bind.
라우커.
로아 키면 안 돼요?
네.
응.
어? 라우커 쓸 건.
라우커 쓰고 로아는 안 되고.
라우커 쓸 건데? 응, 응, 응.
<laughs> Bind? 아, 왔다.
뭐야?
왜?
그거 프레이가 없다고 말 안 했다.
아,
프레이 돌아왔는데 그냥 다음번에 킬게요.
오케이.
그래요?
아이고, 아파.
피가 없다.
아, 콩아참 오다가 왜 방향 꺾냐?
저희 게이지 채우는 데부터 집중할게요.
네.
알았어.
아, 해도 나갔다.
곧 패턴입니다.
네.
나왔다.
나이스.
짱.
네.
2339였으니까 2209 bind고 해도 넣을게요.
오케이. 내 저항 풀린다.
음.
209에 저항 풀리고 패턴 이거 끝나고 체크할게.
응.
220, 바로 bind 되겠는데? 아닌가? 프레이 킬게요.
어, 내가
어,
확인.
걸었어, 걸었어.
걸렸다. 2209에서 1분 30초를 빼면 얼마야? 2039.
응. 어이구, 죽을 뻔.
2143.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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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P.
Yes, yes. 아,
안 그럼 이거 피 조금 남가뒀고 2039 끝나면 피 깔래요?
예.
아, 이미 다 깠네?
아,
왜?
오케이.
왜, 왜, 왜?
패턴이 언제 오는지 딱 저희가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음,
음.
시간은 약간씩 오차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게 그렇게 되니까. 2039예요.
한 명 죽겠는데?
와,
아니, 카드 써서 살았어.
척시, 척시. 10초 뒤 거미 지워줬고
오케이.
내가 밖에서 어그로 끌게요. 그 밀격. 나 피. 패턴? 피.
P, P. 오우, 씨.
인피. 아씨, 인피 좀 이따 달고 와야겠다. 피. 오씨, 놀래라.
왜? 왜?
일부러 그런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인피 이제 달궈야지.
이게 달고는 중.
응. 오, 나 피하는 거.
점프하고 있어야지.
풀피 만들어 놓고.
오케이.
난 진입 가능해.
나도 지금 하나.
어, 저도 가능.
고.
근데 bind가 없음. bind 있는 사람?
나 bind 있어요.
없어요. 저 없어요.
나 있어요, 나 있어요.
오케이.
하...
쉽네.
가자마자 라우퍼 쓸게요. 흰눈 조심하고.
10분 걸렸어. 미친.
흰.
꽝.
Bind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1933이었으니까 1923. 1923에 1753. 노란. 어, 뭐야, 독. 뭐야, 독 왜 두 번 써?
저요? 저.
척시피.
아,
오, shit.
아, 왼쪽에 있을게.
수봉이어서 못 피했어.
아, 아, 이거 데미지 못 넣어서 죽었어.
피했는데? 아이고.
이제 살아나.
푸온인데 다음 bind 때 쓸게요.
오케이.
그래요?
1753.
도.
오케이. 아, 와, 레전드. 물약 안 먹어서 죽었네. 힘을 찍고 살아남.
오케이.
불도 다 써야 되고.
아, 쟤도 나갔어.
아, 죽었어.
저 독이요?
도. TT. 바인드 몇 초?
Bind 걸려요.
아, 수봉, 수봉. 물약도 못 먹는 중.
흰눈.
쓴다. Bind 썼음, bind.
아, 잠깐만.
Bind 썼어요.
살아나요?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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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를 찾으시네.
마우스가 멀리 있네.
노란 눈. 172. 흰눈.
오케이.
거미줄도 좀 지워주세요.
오케이, 나도. 옆으로 가, 옆으로 가.
네네. 펼쳤어.
172였으니까
1530.
15.
아우, 씨, 못했다.
1542.
일단 bind 있으니까 내가 그때 할게요. 15분 40초 때.
네.
30초 뒤 저항 풀려요.
확인.
흰눈.
아니, 아, 지금 저거 먹어야겠다 해놓.
<laughs> 키키키.
아싸, 극딜 타임이다.
<laughs>
흰눈.
오, 쉣. 오, 쉣.
아, 진짜 먹방 타임이네.
딜타임 오직 노란 눈일 때만.
흰.
아, 가드 너무 어려워졌어.
꽝. 아, 아우, 쉣.
와,
노.
으앙.
Bind 걸려요.
아, 오, 오,
걸어주세요. 저 독이요.
1518.
나 왼쪽 독.
괜찮아, 괜찮아. 아, 스봉이었어.
안 괜찮.
15 14 13 13 아니지, 14지. 흰눈.
꽝.
했는
노란. 독.
또, 저 옆으로 넘어가요.
노. 노, 흰. 응.
혹시 행운 먹었어요?
잡아요. 잠깐만, 멈춰볼까?
이거 안전하게, 예, bind 걸고 다 살아있을 때 죽이죠.
드랍템 스위칭? 오케이.
안전하게 합시다.
꽝. 파인드.
와, 세봉 때문에 죽을 뻔.
어?
어, 나 죽었어.
어, 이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지금 스위칭 되나? 템?
안 될걸요?
템은 스위칭 안 되죠.
살아나서 레지 링크, 아, 없겠지?
레지 없음.
Bind 걸고. Bind 들어가니까
예.
그러면은 지금 걸려?
걸려, 걸려.
그럼 나도 살아나서 bind 걸게.
Bind 걸었음.
지금 바꿔요. 지금 템 바꿔요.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바꿨어요, 바꿨어요.
잡아요.
잡아요?
네.
에, 드럼 높은 사람이 잡아요.
SRC가 잡아요.
아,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지금 그 끝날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스테이킹 했잖아요. 어, 눈콜.
오케이. 어?
에반데.
눈콜 했다.
누, 내 먹어, 나고 먹어.
먹어요?
너 먹을 때 나.
아직 우리 이제 두 번째긴 한데, 오케이, 내가 먹을게.
소주가 없는데?
전이 있어요.
<laughs> 소주가 없는데?
먹어요. 다 먹었어요.
나 왼쪽에 있겠지, 저도.
어림도 없지.
오른쪽에 있겠지? 소주? 내가 지금 4개인데? 먹으면?
나 5,800억 넣었다.
없네, 진짜. 괜찮아. 드디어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까지 방송을 해줘야 되나?
진짜로? 해봐요.
너, 너 걸로 사다리 타기.
<laughs> 없어. 소주 없어.
방송도 켜져?
나 기다려봐.
방송 킨 채로? 오케이. 아, <laughs>
보여?
응, 뭐야.
기다려. 보이나?
뭐고? 사다리.
사다리 타기.
해요.
방송화면에도 나오게 해야지.
저거.
자, 꽝, 꽝, 당첨. 1, 2, 3 골라주세요.
나 3. 근데 안 보여.
다니엘, 다니엘.
엣, 노, 해.
방송은 멈췄는데,
방송이 멈춘 거구나, 이게.
방송이 멈췄다고?
방송으로 확인할게. 유튜브로 확인할게.
네. 아, 됐어요. 들어왔어.
보여요?
네.
어, 뭐야, 이게.
네.
자, 당첨? 바로?
당첨?
오케이, 바로 당첨합니다.
네, 당첨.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먹는 사람이.
녹화 중지.